자, 이런 식으로 보이게끔 하는 거예요. 그냥 이미지 하나 있고 이렇게. 그래서 문제 보시면 문제가 네, 재료가 이제 좀 주어져 있고요. 일단 얘만 딱 가져올게요. 재료만. 네, 이미지 4장을 지금 들고 왔습니다. 얘네들을 그냥 보기 좋게 정렬만 하면 돼요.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를 제시를 해드릴게요. 저는 자, 이거는 text align center 이거 돼요, 안 돼요? 될 리가 없죠. 얘는 이미지는 자식을 못 갖잖아요. 그죠? 얘는 이미지가 갖고 있는 텍스트를 정렬하겠다는데 이미지는 텍스트를 가질 수가 없죠. 그냥 감싸질 못하니까. 그쵸? 그러니까 이미지를 가운데 정렬하겠다가 아닌 거예요. 얘는. 이거는 예, 계속 나올 겁니다. 얘가 지금 한 줄에 여러 개가 나오는 걸로 봐서 일단 얘는 display block은 아니네요. 블록하면 바뀌잖아요. 그죠? 이렇게 나오는 것만 봐서도 그냥 얘는 블록이 아니다 를 이제 판단을 해야 돼요. 뭐 굳이 외울 필요가 없어요, 얘는. 네, 그냥 몇 개만, 요 밑에 있는 거 몇 개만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얘는 한 줄에 한 글자씩 써 있는 거잖아요. 왜냐면 이미지는 inline block이니까요. 그죠? 한 글자예요. 한 글자. 얘네들은. 글자는 어떻게 정렬했었죠? 이 글자의 부모에 의해서 정렬이 되게끔 해줬었죠. 그래서 div한테 text align center를 주면은 얘네들은 div가 가지고 있는 글자 취급이니까 가운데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그죠? div가 가지고 있는 텍스트를 정렬하겠다 하니까요. 맞죠? 그죠? 여기서 일단 요 하나랑 세 개는 좀 띄어놔야겠네요. 이렇게. 무조건 줄바꿈이니까 일단 여기까지는 띄워져 있는 거잖아요. 얘가 아무리 영역이 아무리 이제 여유가 있더라도 강제로 줄바꿈을 한 거니까요. 그죠? 이렇게만 해봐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냥 선택을 해서. 자, 근데 여기다가 br을 하나 더 써주면 영역에서 좀 차이가 날 겁니다. 이렇게.
그죠? 지금 또 해줘야 되는 게 뭐예요, 그러면? 여기랑 여기랑 좀씩 떨어뜨려 줘야겠네요. 여기랑 N, P, S, P 여기랑 좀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공백 들어가서 아직 좀 덜 맞는 것 같아요. 두 개씩 넣어줘 볼까요? 그러면 그죠? 대충 맞잖아요 지금. 그죠? 이 사이를 떨어뜨린 거죠 지금은. 맞죠? 제가 근데 이 두 개를 쓰지 않고서 얘네들의 사이를 떨어뜨리고 싶대요. 뭐 이런 거 쓰지 않고. 자, 원래 상태로 돌아왔어요. 그냥 부모만 만들어줬어요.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할까요? 보세요. div 안에 있는 이미지한테 마진 10픽셀, 마진이 뭐였죠? 바깥쪽 여백이잖아요. 서로 밀어내게끔. 그죠? 그럼 맞을 때까지 맞추면 돼요. 얘는 뭐 9, 좀 더 9.2, 9.7? 네, 거의 맞네요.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면, 네, 그죠? 맞아 떨어지잖아요. 얘 주변에 지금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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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씩 여백이 들어가고 있으니까 또 얘도 마찬가지로 이만큼, 또 얘도 위로 이만큼 여백이 들어가고 있는 거죠. 그죠? 자, 근데 좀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 거는 굳이 요 좌우 여백 안 줘도 되잖아요. 그죠? 첫 번째 이미지는 그냥 위에다가 하나 이렇게 따로 떨어뜨려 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지금 여기 준 속성들은 얘네만 딱 먹겠죠, 그러면. 그리고 뭐 하면 돼요, 그러면? 섹션에다가 해도 되지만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어차피 둘 다 가운데 정렬을 원하고 있는 거니까. 그죠? 얘는 뭐 좌우 이런 거 필요 없으니까. 이 밑에 있는 이미지들에게만 마진 9.8, 9.7, 9.7 픽셀 주면 되는 거고. 그리고 얘도 다 줄 필요가 없는 게 Nth child 중에 두 번째는 뭘까요? 뭔지 뭐지? Background color를 red로. Background color는 여기서 안 먹겠네요. 왜냐면 덮어 씌워질 거니까. 이럴 때는 border 얘네요. 맞죠? Div의 자식인 이미지니까 일단 얘는 논외로 치는 거고, div의 자식 중에서 둘째는 얘잖아요. 그래서 둘째 이미지는 이 녀석이죠. 얘한테만 넣어줘도 되지 않나요, 이거? 얘한테만 뭐 주면 돼요? Margin left 뭐 한 5, margin right 한 5 정도 줘볼까요, 이렇게? 얘가 서로 이제 양옆으로 밀고 있는 거죠, 지금. 그리고 얘가 좀 더 가야겠네. 한 10, 10. 얘 빼면 좀 더 줘야겠네. 3, 13. 좀 더? 15, 15. 좀 점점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밀어내는 거. 그죠? 이런 식으로 계속 밀다 보면은 얘의 이 좌우로만 밀게 될 거니까. 그냥 아, 여기도 좀 떨어뜨려 놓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도 좀 떨어뜨려 놓고 싶은데 div한테 margin top 뭐 한 50, div는 얘를, 그러니까 이 녀석들을 묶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얘한테 위쪽 방향으로 50만큼 떨어져 라고 하면 되는 거죠. 얘를 감싸고 있는 지금 div니까 이렇게. 그죠? 아니면은 뭐 이렇게 해도 되고, 마진 0, 20픽셀. 상하 좌우였잖아요. 두 개 써주면 상하 좌우. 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